예, 이거는 커터칼 뭐 구두칼 뭐 그런 걸로는 못하는 거예요. 이런 자리들이 의외로 많아요. 이거 하나 이런 부분 벗겨내는 데가 엄청 힘들어요. 이게 저런 데는 쉽단 말이에요. 저렇게, 예, 평타. 근데 이렇게 막, 예, 꺾여 들어가 있고 막 이런 데는 상당히 어려워요. 특히 저런 부분에 우레탄이 꼭 차 있다. 예, 수건구 죽어도 안 돼요. 수건구로는 이거 그라인더로 다 갈아 날린 거예요. 이거 다. 예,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 요 코너, 여기 제거하는데 지금 1시간이 넘게 걸렸습니다. 이게 올제거예요. 이게 뜯기 쉬운 데는 그나마 뜯기가 쉬운데 이런 자리들은 잘못 걸렸다 하면 상당히 어렵단 말이에요. 이게 올제거예요. 그 전구간을 다 확인하라는 게 괜히 하는 말이 아니에요. 저런 데만 뭐 벗겨가지고 찍어 올리는 거야 쉽죠. 예, 이런 부분들도 몸이 붙지를 못하기 때문에 어렵단 말이에요. 이게 요렇게 어려운 부분들을 잘 보세요. 예, 올제거 시공이 이렇게 힘든 일입니다. 이게 하고 싶다고 해서 아무나 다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저는 전구간을 매일같이 올려요. 만약에 올제거 시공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한번 보세요. 예, 이렇게 어려운 자리들을, 예, 한번 지켜보시라고요. 아니면 사진을 전부 다, 예, 인증해 달라고 하시든가. 올제거 시공? 예, 과연 있을까요?